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꼬막 정말 맛있게 삶아봤어요. 이번에는 무침 만들어 볼게요. 쪽파, 청양고추, 다진 마늘, 간장, 참기름, 요리당, 그리고 고춧가루까지. 재료 간단하고 좋죠? 야채 먼저 준비하면 돼요. 홍고추 보시는 것처럼 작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뭐 먹었을 때 식감도 좋고 색감도 좋고, 하지만 홍고추 없다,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집에 냉장고에 있는 뭐 양파, 부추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예전 어렸을 때 엄마가 만들어줄 때 그런 맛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보시는 것처럼 작게 쫑쫑쫑 썰어주시면 돼요. 야채 손질하실 때 우리 아빠들 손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손 다치시면 말씀드렸죠? 경제적인 손실이 크고요. 가정의 불화가 생깁니다. 자, 청양고추, 홍고추 썰어주셨으면 쪽파 마찬가지로 쫑쫑 썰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 미리 한 큰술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야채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양념 시작해 볼게요. 간장 다섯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간장 사용하시느냐 모르겠죠. 집에 가장 많은 거 진간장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때 국간장 넣으시면 안 돼요. 꼭 기억해 주세요. 진간장 다섯 큰술 먼저 넣어주세요. 그 다음 고춧가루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기호에 따라서 청양고춧가루, 아 좋습니다. 맵고 칼칼한 게 아주 입맛 좋아요. 미리 준비해둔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정성 들여 준비했던 야채 쪽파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청양고추, 홍고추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뭐 들어가는 재료의 순서 전혀 상관없어요. 파가 먼저 들어가도 되고 마늘 먼저 들어가도 되고 고춧가루 먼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도 무침이니까 고소하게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 중요한 거 요리당, 요리 올리고당 한 술 넣어줄게요. 만약 없다, 물엿 상관없습니다. 설탕도 상관없어요. 자, 준비된 양념 이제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거 정말 세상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나이 사십 대가 돼가지고 간장 양념을 비비고 있습니다. 예전 라면도 하나 제대로 못 끓여 먹었는데 이제는 꼬막 무침, 꼬막 삶고 김치 담그고 음식하고 있네요. 하지만 아빠들 명심하셔야 돼요. 아빠들도 음식 만드셔야 됩니다. 이제 삶았던 탱탱한 꼬막에 양념 바로 투척해 볼게요. 꼬막 맛있게 탱탱하게 두 배로 먹는 방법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혹시 못 보신 분들 한 번 정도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이제 양념이 꼬막에 골고루 배일 수 있게끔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맛있는 음식의 비결은 바로 아빠들의 손맛과 정성이에요. 신선한 재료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빠가 만들면 웬만하면 대충 만들어도 다 맛있어요. 간장 양념 담백하죠. 꼬막살도 탱탱하고 뭐 더 이상 필요 없죠. 자, 요렇게 골고루 비벼주면 맛있는 꼬막 무침 완성되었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번외편으로 이번에는 맛있는 꼬막 비빔밥 만들어 볼게요. 공깃밥 위에 미리 만들어둔 꼬막 무침 올려주시고요. 적당하게 올려주세요. 너무 욕심내시면 안 돼요. 짭니다. 어느 정도 비비시고 싱겁다, 꼬막 무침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자, 무침할 때는 두 가지 더 추가됩니다. 첫 번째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 여기 있습니다. 초고추장, 바로 초고추장을 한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눈에 보이게 케찹 같죠? 절대 케찹 아닙니다. 초고추장이에요. 혹시 집에서 만드시면서 자막이나 영상 안 들으시고 케찹 넣으셨다가 어 너무 맛없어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그럼 이제 한번 맛있게 비벼보겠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가지고 김가루 집에 있으시다 김가루 같이 넣어주세요. 더 맛있어요. 오늘은 김가루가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저도 원래 김가루 매니아여가지고 비빔밥, 볶음밥 항상 김가루 넣고 있습니다. 잠시 밥 비벼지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도 정말 맛있죠? 소리만 들어도 정말 군침 돌아가고 있습니다. 참기름에 고소하고 간장 양념 담백하고 꼬막에 구수하면서도 바다내음 너무 인상적입니다. 아, 아빠들 너무 요즘 힘들죠? 제철 음식 꼬막 비빔밥, 꼬막 삶는 법, 꼬막 무침, 그리고 꼬막 비빔밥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오늘 한번 집에서 도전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꼬막 비빔밥 완성됐습니다. 우리 고생한 아빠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식사는 맛있게 하십시오. 좋아요와 구독!